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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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옛부터 우리나란 동방예의지국 질서와 예의란 찾아보기 힘든 지금 다시 알려줄게 우리의 정신 조상님들의 혼이 담긴 선비의 덕목. 먼저 선비들은 해야 했지 사물을 연구하는 격물 그 지식이 넓어지는 게 치지. 그래서 깨달았대 이 세상 모든 이칠 그 다음엔 성의라고 말야 선을 따라 개인의 마음을 성실히 하는 것 이라는데 참 좋은 것 같아. 요즘엔 이런 거 찾아보기 힘들잖아. 네 번째 마음을 갈고 닦는 정신과 몸을 바르게 닦는 수신 이건 나도 해볼만해. 왜 날마다 샤워해. 그 뒤로도 집안과 나라를 올바르게 다스리는 제가와 치국 정치인들의 치부를 보면 알잖아 꽤 중요해. 마지막으로 이걸 잘하면 결국엔 평천하가 온대. 얘들아 정치인들 까기 전에 생각해. 알고 있어야 안 나와 제2의 박근혜. 이제 내가 이어갈게 우리들의 자랑스러운 선비의 자세.